안녕하세요. 삼천만 원 인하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아주 널찍한 현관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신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네 칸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도 공간이 넉넉해서 많은 신발 보관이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들어오셔서 왼쪽, 왼쪽 편에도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한 칸, 그리고 하부장, 상부장으로 나눠져 있는 네 칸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 보시면은 매립형 선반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도 아래쪽 하부 시공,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중문은 당기셔도 되시고 미셔도 되시는 스윙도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바로 보시면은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작은 팬트리 공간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맞은편에 보시면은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 사이즈고요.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 안쪽에 첫 번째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쪽에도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하신데 베란다 공간이 하나가 더 있으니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이 길이가 아주 길고 폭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은 샤워 파티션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잘 들어가 있고요. 일자형 선반으로 세제 올려 놓으실, 놓으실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공간이 아주 넉넉하고 인테리어도 아주, 아주 고급스러워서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은 전혀 없으실 것 같으세요. 다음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도 창문 쪽이 사 점 이 미터고요. 티비 놓으실 아트월 공간이 삼 점 팔 미터고 오른쪽에 소파 놓게 되실 공간이 사 점 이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육 인용 소파까지 무난히 가능하실 것 같으시고요. 이 집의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맞은편이 주방이고요. 디귿자 싱크대로 되어 있고 앞쪽에는 한 다섯 분 정도 의자 놓고 식사하실 수 있게 한 단 낮춰서 식탁 높이 조절해 놨고요. 무릎 들어갈 수 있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일 구 전기 쿡탑 들어가 있어서 찌개 같은 거 데워가, 데워, 데우면서 드시기 좋으실 것 같으시고, 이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고요. 식탁 아래쪽에 보시면은 밥솥 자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도 다 수납이 가능하신 공간이시고요. 삼성 오븐, 광파 오븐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에 깊은 사각 싱크볼이고요. 또 좋은 점이 주방 환기창이 나와 있어서 거실 창과 맞통풍으로 환기하시면은 빠른 환기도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아주 실용적인 주방 보셨고요. 다음 두 번째 방, 이 집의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인데요. 사이즈가 삼 점 오 미터, 삼 점 삼 미터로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지금 퀸 침대가, 킹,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아주 여, 공간이 여유롭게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을 정도로 길이나 폭이 넉넉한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기와 코너 선반 두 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인테리어도 아주 깔끔하고 사이즈도 널찍해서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으세요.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방인데요. 사이즈는 이 점 팔 미터, 이 점 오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가구 배치하시고 성인 가족 한 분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시고, 세 번째 방 안쪽에 두 번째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 안쪽에다가 세탁기 놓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이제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지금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권 팀장입니다. 아, 지금 보신 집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이고요. 어, 일 호선 부천역까지 도보로 오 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하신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십삼 층 건물에 스물네 세대이고요. 어, 주차는 지상 일 층과 지하 일 층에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도보 삼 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어린 자녀분 있으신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지금 보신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